제가 10년 전쯤 된 것 같아요. 벌써 미래학을 시작한 지. 그때 이게 가장 마음에 많이 닿았어요. 최 소장님이 이걸 제가 찾아갔던 건물에 벽면에 이게 있었어요. <laughs> 벽면에. 이게 저 책에도 그게 있을 거예요. 처음 이제 2030 시리즈의 책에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인문원료 필류 근우라, 이거 공자 이야기인데요. 이게 이제 안중근 의사 보면 여기 쬐끄맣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네.
네, 안중근 의사가 이제 이게 정확한 기억이 있는데 안중근 의사가 저걸 한 건지 안중근 의사를 찾아간 어머니가 한 얘기신지 제가 정확한 기억은 안 납니다만 이 얘기를 했다고 해요. 사람이 멀리 원려 고려하는 려자죠. 멀리 고려하지 않으면, 생각하지 않으면 반드시 가까운 때에 근심이 생긴다. 가까운 때에 근심이 생긴다. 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삶에 묻혀서 살 때, 어떻게 보면 어떤 일이나 삶이나 현재적 어떻게 보면 코로나에 묻혀서 살 때 또 필요한 말씀 같아요. 이야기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가족만 생각하고 또는 내 삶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어떤 위기의 상황이, 극단적 위기의 상황이. 뭐 그래야만 살아갈 수 있을지 몰라요. 책에서는 그래서 인지적 종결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냥 더 이상 불확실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냥 더 이상 깊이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흑백 논리에 빠지거나 단순하거나 해결책을 모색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귀가 얇아진다는 겁니다. 귀가 얇아져. 이런 일을 생각하면 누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 혹하는 거죠. 귀가 얇아지고. 그래서 음모론이나 가짜 뉴스, 이제 불신이 적합한 환경이 된다고 하는데, 근데 그런 환경일수록 저는 이 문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또는 그 극단적으로 너무 아무 일이 없을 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멀리 보는 삶, 좀 연습하면 좋겠다. 구체적으로는 조금 더 사고를 널리 할 수 있는, 넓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좀 더 독서도 좀 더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어려워질수록 어려울 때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공부를 해야 돼. 최 소장님 얘기를. <laughs> 어려울수록 공부해야 돼. 왜 이걸 헤쳐갈 길은 그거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마 40, 50대 이상인 분들은 고민이 많을 거예요. 가장인 분들은. 왜냐하면 이제 이전에 은퇴의 나이가 이제 더 훨씬 더 빨리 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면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뭐 사업을 계속 해왔던 사람은 괜찮아요. 원래 사업가니까 계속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직장 생활을 오래 해왔던 분들 고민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까? 아직도 살 날이. 거기다가 제가 늘 얘기하지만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 날이 더 많을 수도 있다라는 <laughs> 안타까운 이야기를 제가 자꾸 하니까 고민도 되고 걱정도 되죠. 나만 살 날이 많겠어요? 우리 아이들도 살 날이 훨씬 많은데 <laughs> 이게 문제인 거죠. 우리 가족들도 그렇고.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는 경제적인 문제도 고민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건강, 웰빙, 헬스케어 <laughs> 역시 그것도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거고. 저는 거기에 좀 갈등이 많아요. 계속 바쁜 일이 생기면 내가 걸으러 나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가 늘 어려워요. 여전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횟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갔다가 또 좀 늘리는 방향으로 갔다가 그렇게 갑니다. 두 번째는 많이 못 걸었던 것 같아요. 임무 완료를 하려면 걸으러 나갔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늘 듭니다. 예, 그렇죠. 이 이야기는 조금 더 확장해 보면 무뎌진 칼날인 거죠. 칼날로 얘기하면 무뎌진 칼날로 아무것도 벨 수 없잖아요. 근데 저는 무뎌진 생각으로는 멀리 보거나 날카롭게 구분할 수 없는 거죠. 이 얘기는 멀리 본다는 얘기는 어떤 걸 구분하고 뭔가를 의사결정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갖는다는 건데, 날카롭게 어떤 걸 구분할 수 없어진다. 무뎌진 생각이 더 무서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남들이 하는 얘기, 정치적 흑색선전에 넘어가는 거죠. 저는 늘 이제 선거 때가 오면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아이들한테도 뽑을 사람들이 없다고 다 얘기해요. 저는 그래서 뭐냐면, 저는 하나의 원칙이 있어요. 투표할 때. 뭐냐면 최악인 사람만 피한다. 정치에는 선인이 정치할 수 없어요. 절대로. 왜냐하면 어떤 일을 추진하거나 어떻게 보면 리더라는 거는 도덕적인 잣대로 어떤 선인이나 어떤 뭐 이런 걸로 판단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어떤 한 부분을 밀어붙여서 나중에 결과가 나오는 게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 있잖아요. 때문에 판단하기 어렵다면 최악을 피한다. 선택. 항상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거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아무것도 행사를 안 하면 그런 사람들이 당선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의 5년, 10년의 미래가 어두워지는 거죠. 우리나라에. 반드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이야기인 것 같아요. 꽃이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꽃이 피려면 씨앗을 보면서 꽃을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나무의 성장, 열매, 꽃을. 그러나 그 안에는 크게 보면 나무도 있고 꽃도 있는 거죠. 우리 인생에 뭐 씨앗과 같을 수 있어요. 아무것도 볼품 없이. 그런데 늦게 피는 꽃도 있거든요. 그렇죠? 어떤 게 늦게 피나요, 꽃이? 늦게 피는 꽃도 있어요. 어쨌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좀 멀리 보면 좋겠다. 아직도 우리의 인생에 꽃이 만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풍성한 삶이 되면 좋겠어요. 경제적이나 뭐 인품이나 또는 어떤 부분이 있어서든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 부분이죠. 항상 경계해야 되는 건 폴 발레리가 얘기했던 대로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참 무서운 거잖아요. 생각을 날카롭게 하지 않고 멀리 보지 못하면 결국은 남들이 원하는 대로 또는 주어진 대로. 그렇죠? 우리가 정치나 사회의 리더들에게 또는 여러 가지 현상들에게 좀 날카롭게 구분해야 되는 건 그들이 가진 프레임들이 있는 거죠. 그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틀리는 거죠. 사는 대로 너는 이렇게 살아 라는 프레임이 있어요.
어떤 부분에 어떤 직업이든 어떤 영역에 사는 사람이든 너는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렇게 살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과연 그게 맞는 것일까라고 질문을 한번 해봐요. 과연 그게 맞는 것일까? 혹시 살아왔던 대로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이건 뭐 경제적으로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좀 뭐 전문가이든 안 그러든 사람. 오히려 전문가일수록 더 또는 자기가 자수성가했던 사람들의 입장에 보면 이 얘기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생각을 날카롭게 하고 생각을 발전시키지 않고 생각을 변화시키지 않는다. 여전히 우리는 사는 대로 생각하죠. 왜? 불확실성을 없애려고. 그게 인지적 종결인 거잖아요. 그렇죠? 불확실성이 심하면 심할수록 우리는 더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 잘 생각했어요. 다 정리하시고 했는데 저는 세 단어가 좀 마음에 남더라고요. 첫 번째 black swan. 이 블랙이 이게 맞아요? 어이가 맞아요? 네? 뭐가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Black swan이 아니고요. White swan이에요. 사람들은 black swan을 예측하려고 상당히 많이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한 일을 내가 맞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예상치 못하게 사고를 당하거나 여러 가지 것들, 또는 예상치 못하게 경제적 충격을 받는 것들, 예상치 못하게 내 직업이 없어지는 것들, 예상치 못하게 또 아이들이 다칠 것에 대한 두려움, 뭐 이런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어쩌면 white swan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White swan은 무엇이냐면 예측은 가능한데 대안이 없는 거예요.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Black swan은 예측이 불가능해요. 자체가. 카테고리가 달라요. 완전히. 이게 반대라고 얘기하긴 좀 그렇고 카테고리가 달라요. 경제적으로 black swan 많이들 얘기합니다. 근데 인생에 있어서 예측할 수 없는 거는 여러분 할 수 없는 영역 아닐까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투자할 때 가장 그렇죠. 다 두려워하잖아요. 어느 날 뭔가 폭락할까 봐 두려워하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폭락이 가능한데도 대비치 않은 거예요. <laughs> 폭락할 거를 많이 얘기하는데도 신문에서 대비치 않는 거예요. 이런 거죠. 앞으로 팬데믹은 계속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왔어요. 사실은 그래서 코로나19가 white swan일 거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왜? 그 전에 사스도 있었고 홍콩 독감부터 시작해 홍콩 독감도 있었고 사스도 있었고 메르스도 있었어요. 그 덕분에 의료 체계가 한국은 좀 나아진 거예요. 그때 충격을 많이 받아서 어떻게 보면 의료 체계에서는 white swan이었던 거죠, 우리나라에. 그런데 개인적인 삶이나 여러 가지 삶 속에 이렇게 긴 동안 뭐예요? 이건 예측할 수 없었잖아요. 이렇게 길게 봉쇄하는 적은 없었으니까. 그렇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앞으로도 팬데믹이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아, 나 이게 또 봉쇄당하면 어떡하지? 나 이런 <laughs> 걱정이 <laughs> 들면서도 만일 그렇다라면 그 다음에는 다음번에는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고민을 해야 돼요. 이게 white swan이죠. 뭐 이거 의사결정하는데 다 이게 그래요. 우리 자녀들에서 고민하잖아요. 자녀가 다치면 어떡하고 저거 하면 어떡하고. 근데 저는 부모의 역할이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Black swan에는 어쩔 수 없이 아파해야 돼요. 자녀들이 돌발 행동하는 것, 자녀들이 아픈 것, 자녀들이 뭐 내 의지대로 우리의 어떻게 보면 의지대로 가지 않는 것들, 그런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이 그들의 삶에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발짝 떨어져서 바라보고 격려해 주는 것. 한 발짝 떨어져서 내가 도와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것. 한 발짝 떨어져서 아프지만 함께 울 수 있는 것. 저는 그게 부모라고 생각해요. 이건 white swan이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black swan이 될 거를 white swan 쪽으로 많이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저는 부모라고 생각합니다. 아프죠. 힘들고. 근데 아이들을 그래서 너무 저는 뭐냐면 공부에 대해서 조금 저는 아이들 보면 너무 몰아붙이지 않았다라는 거에 대한 후회도 있고, 또는 이게 맞을 수도 있다, 몰아붙이지 않은 게 맞을 수 있다라는 생각도 둘 다 동시에 갖고 있어요. 불안하죠. 그러나 아이들이 뭔가를 해보고 자기가 의사결정해보고 그런 것들을 배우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아이들이 대학을 가거나 그렇지 않거나 상관없이. 부모 마음은 그냥 좋은 대학 가고 좋게 걸어가면 좋겠어요. 평범하게. 뭐 그렇다라고 black swan을 맞지 않을까? 그들도 역시 맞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런 결정 가운데 그들이 의사결정력을 높이는 건 white swan이거든요. 그걸 할 수 있으려면 경험을 쌓게 해주고 아플 때 아플 수밖에 없게 놔둬야 돼요. 후회가 될 수 있겠죠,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 시각에서 바라보면서 그들을 지지해주는 것. 저는 그게 그들의 white swan에 대한 회복력을 늘리는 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White swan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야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내 인생에 오래 오래 산다는 얘기를 늘 하는데 나는 그럼 그런 거에 대한 해결책은 있는가? 걸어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리고 건강이 더 중요한데, 와, 이거는 진짜 싸움이에요. 매일 싸움이에요, 저는. 매일 싸움이에요. 아마 바쁜 분들이 늘 그럴 거예요. 운동하는 건 매일 싸움이에요. 매일 같은 싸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누군가 만나고 누군가 뭔가 해야죠. 사회적 작용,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상호작용을 해야 되니까. 이것도 늘 싸움이에요. 아이들한테 시간을 내야 되죠. 자녀들한테. 이것도 늘 싸움. 그러나 white swan 속에서 조절해가면서 해야 돼요. 저는 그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투자망에서도 이제 투자 통찰망에서도 얘기하지만 뭐냐면 해봐야 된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물리기도 <laughs> 물려봐야 되고 해봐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 경험이 조금 더 나아질 거예요, 다음번에. 이런 걸 다루는 데 있어서 경제적 현상. 두 번째는 제가 또 본 게 뭐냐면 분기현상이에요. 분기현상. 아, 왜 극지방이나 극지방의 연구소나 우주 비행사들이 겪는 현상이라며요. 오랫동안 이제 폐쇄되어 있고 격리되어 있고 있으면 고립감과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이들이 근무해야 되는 극지방에서도 이제 자기 이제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체 뭐 1년이다 그러면 3분기쯤 가면 정신적으로 황폐해야 돼요. 정신적으로. 이 사회적 작용을 잘 못하면 고립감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리고 고독사가 훨씬 더 많아질 거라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사회적 현상은 어떻게 보면 코로나로 죽는 것보다 이게 더 문제일 수 있어요. 그 맡은 일부 임무의 절반을 넘어가서 3분기로 가면 여러 가지 문제와 건강 긴장을 한대잖아요. 제가 요즘 좀 아프거든요. <laughs> 코로나를 거의 이제 아 이게 절반은 넘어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좀 아파요. 몸도 자주 이게 부스터 샷을 마셔서 그런 건지 몸도 좀 아프고요. 아파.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좀 <laughs> 황폐해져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고백이 왜 고백을 하는 거지? <laughs> 하여튼 분기 현상을 겪는 것 같아요. 내가 딱 그 단어가 뭐, 아 이게 절반쯤은 견뎠는데 아 이거 아 조금 더 견뎌, 이게 숨이 차기 시작했어요. 예, 다산나비가 <laughs> 그래요. 제가 숨이 차기 시작했어. 아 이거 한해 또 한다고 그랬는데 이거 왜 숨이 차지? <laughs> 아 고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상호적 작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사람들과 좀 더 만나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네. 단톡방에도 좀 <laughs> 여러분들도 좀 반응도 좀 보여주세요. <laughs> 저 혼자니까 뭐 하는 거지? 나 이런 생각이 자꾸 가끔 들어. 봤으면 봤다고 초송이라도 좀 남겨주시고, 기억이라도 하나, 아무것도 못하겠다 그러면 기억이라도, <laughs> 기억자 하나라도 딱 하나, 기억자가 뭐지? 이런 거라도 생각하게 <laughs> 남겨주시고 좀, 제 분기현상으로는 저에 대한 반응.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올해 처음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제 성취일기, 성공일기 뭐 이런 걸 쓰기 시작했는데 좋은 것 같아요. 네. 내가 하는 일이 꽤 많더라고요. <laughs> 그걸 써보고 나서 알았어요. 야, 내가 꽤 하는 일이 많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예. 분기 현상을 극복하는 것, 성취일기, 종교적으로 얘기하면 감사일기겠죠. 아주 좋습니다. 뭐 종교를 뭐 꼭 극단적으로 보지 마시고 우리 삶에 감사가 있다는 건 그만큼 내 삶이 괜찮은 거거든요.
이거를 고마움을 잃어버리고 감사를 잃어버리면 삶이 황폐한 증거예요. 그러면 뭐야? 분기적 현상을 맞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왜 그런 거잖아요. 네. 점점 이제 오래 가족과 살면 감사가 없잖아. 애들한테도 감사가 없잖아. 처음에 우리 낳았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감사와 자녀를 낳고 얻었을 때, 제가 처음 안았을 때, 아이들 얻었을 때 얼마나 기뻐했어요. 근데 그게 <laughs> 잊어버리잖아요. 저놈은 누구 닮아서 저렇게 <laughs> 꼭 그러냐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갈등이 생기는 거거든 이게. 저것이 어? <laughs> 막 이래가면서 감사를 잃어버리면 다 잃는 건지 모르겠어요. 세 번째는 그래서 또 생각하는 게 정신적 닻이죠. 어디에다가 우리가 이 불확실성한 세계 속에 닻을 내릴 것인가. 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공부한다. 공부한다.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책 읽는다. 신문도 많이 읽는데 제가 신문, 기사, 책, 그리고 공부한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공부한다. 그게 가장 괜찮은 정신적 닻 같아요. 좀 더 책방을 가려고 생각 중이고요. 그래서 <laughs> 예. 여러분 삶에는 어떤 것이 정신적 닻으로 있나요? 네. 아마 무엇인가 상의할 수 있는 좋은 선생님이 있다면 가장 큰 정신적 닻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부부가 서로 그런 친구가 될 수 있다면 굉장히 힘이 될 것 같아요. 때로는 저는 우리 아이들이 저보다 생각이 좀 더 좋을 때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가끔 놀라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피폐하지 않고. 다산나비를 하면서 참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저보다 책을 더 잘 읽을 때도 있어요. 많아요. 솔직한 고백이에요. 그러면서 배우는 거죠. 네.
인생이 불확실성이 있을 때는 그냥 배우는 겁니다. 그 배움은 그냥 책만 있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서도 있고요. 또는 자연에게서도 있어요. 그냥 건강을 위해서 나간다 이러면 참 힘든데, 저는 또 철새들이 왔거든요. <laughs> 철새들이 많이 보여요. <laughs> 왜가리가 어우 한 10마리씩 앉아있는 데도 있어요. 그 백조 아니야, 백조는 아니, 백조는 큰 거고요. 왜가리, 아니야, 황새가 좀 많아요. 황새. 야, 장관이. 그 황새가 날개를 피고 앉는 건 정말 멋져요. 날다. 네. 그걸 위해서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좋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디에 정신적 닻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내용이 참 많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어요. 결국은 다시 돌아가서 멀리 보는 생각, 좀 더 긴 생각. 당장은 죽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죽을 것 같아도 대부분 죽지 않더라고요. <laughs> 멀리 보는 생각, 조금 더 한 발짝 떨어져서 보는 생각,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좀 더 날카로운 생각을 갖게 된다면 우리 삶에 다른 부분은 몰라도 의사결정을 어떤 걸 할 때 좀 더 나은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정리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